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s the 24th of September, 우리 Satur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우리 고모인지 이모인지 여기에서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친가와 외가를 정확하게 좀 구분을 하지만 미국은 친가 외가를 그렇게 많이 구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aunt는 이모가 될 수도 있고요, 고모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친삼촌과 외삼촌을 구분을 하지만 미국은 친삼촌, 외삼촌 구분하지 않아요. 그냥 삼촌으로 끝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my aunt, 아, 그리고 요것도 대체적으로 AU 사운드는 대체적으로 어 사운드가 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aunt라고 가셔도 되겠지만 생각보다 이거는 aunt로 많이 가십니다.
Aunt or aunt, aunt or aunt.
아시겠죠? 그래서 my aunt 하고 쉬어주시고요. Is looking for a good location 하셔도 괜찮고요. 우리 비동사 뒤에서 끊어지면 T 사운드랑 is랑 연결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aunt's에서 T 사운드가 연결이 되거나 요건 좀 NT 하면서 D 사운드로 해서 aunties, aunties, aunties D 사운드로 연결될 수도 있어요.
My aunt is awfully lonely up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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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aunt is awfully lonely up there.
자, 그리고 look 다음에 for가 나오면 뭐라 그랬죠? 찾다의 의미가 있어서 그래서 무엇 무엇을 찾다. 자, 그 다음에 look at의 경우는 무엇 무엇을 보다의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look up도 있어요. 그러면 무언가를 약간 위로 쳐다보다라는 얘기로 좀 막 공경하는 좀 그런 얘기도 있고, 대체적으로 막 look something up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I looked it up on the inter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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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oked it up on the internet.
자, 그래서 my aunt is looking for a good location에서 좋은 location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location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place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place, 장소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근데 뭘 하기 위해서요? To open에서 열기 위해서요. 뭐를? A restaurant 하나를 열기 위해서 좋은 장소 하나를 우리 이모나 혹은 고모가 찾고 계시는 중이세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open 하고 쉬어주시고요. A restaurant 혹은 open a restaurant 다 연결될 수가 있을 텐데요. Open a, open 하면서 n 사운드랑 a랑 연결될 수도 있겠죠.
I can open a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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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open a restaurant.
자, 그 다음에 open보다 약간 open, open에서 약간 o 사운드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고요.
Open, open.
자, 그 다음에 제가 R 사운드 시작되는 친구들은 re, ra, 러, re, 루 이 모양을 모아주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사운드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At a restaurant. At a restaurant. At a restaurant. At a restaurant.
At a restaurant.
자, 그래서 my aunt is looking for a good location, open a restaurant 했더니 what is the best way to pick a location 해가지고 what is로 지금 제가 얘기를 했었던 이유가 뭐냐? apostrophe s는 제가 뭐라 그랬죠? 당연히 is 여기처럼. 그리고 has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뭐가 될 수가 있었다? 그죠? 무엇 무엇의라는 소유격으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다. 요 세 가지의 경우로 여러분들 apostrophe s 활용이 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what's the 혹은 what is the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을 텐데 미리 얘기를 좀 할게요. 여기서 얘기를 할 거. 자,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 굴려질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what is보다는 대체적으로 what is로 많이 굴려버려요.
So what does it matter, Cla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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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hat does it matter, Claire?
아시겠죠? 그래서 what is, what is, what is 사운드로 그래서 what is the best way 해가지고 여기서의 way는 뭐겠어요? 길? 뭐 길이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겠지만 방법 정도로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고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what's the best way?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뭐라는데 최고의 방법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to 동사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what is the best way to 동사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고의 방법이 무엇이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얘기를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speaking English is the best way to 동사. 그래서 뭐 go abroad 해가지고 해외에 나가는데 최고의 방법이다. 아니면은 to be promoted 해가지고 승진을 하는데 최고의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너무나 많이 활용될 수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패턴 형태가 될 수 있어요.
No, I'm not sure that is the best way to hear everything. No, I'm not sure that is the best way to hear everything. No, I'm not sure that is the best way to hear everything. No, I'm not sure that is the best way to hear everything. No, I'm not sure that is the best way to hear everything.
자, 그래서 what's the best way to pick 해가지고 pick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하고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들어 올리다는 얘기도 있고요. choose 선택하다라는 의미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선택하다라고 할 때는요, 또 select라는 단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단어가 다 synonym, 다 동의어로 활용이 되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다 선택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select 같은 경우에는 그것들 중에서 약간 좀 선별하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하지만 크게 여러분들 차이 두시지 않고 선택하다라고 할 때는 pick, choose, select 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찾다라고 할 때는 find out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장소를 찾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이니 이렇게 하셔도 됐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choose와 요 choice를 많이 헷갈리시죠. choose는 동사야, 선택하다. 은근히 choice라고 선택하다라고 되게 많이 얘기하세요. choice는 바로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선택을 하다라는 동사를 만들어 주시려면은 make a choice 이런 식으로 make이라는 동사 혹은 have라는 동사도 얘기를 하셔도 되세요. 대체적으로 make이라는 동사로 많이 활용되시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라서 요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what is the best way 하고 쉬어주시고 to pick a location 하셔도 괜찮고요. 여기 자연스럽게 연결하시면은요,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 굴려질 수 있어요. 그러면요, way to 사운드가 way to 사운드로 나실 수도 있습니다.
Is this the best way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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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the best way to go?
그래서 what's the best way로 할 때도 여기도 best way보다는 대체적으로 자음 세 개가 연결이 되면 가운데 자음이 잘 들리지 않거나 혹은 st로 끝나는 친구들은요, 대체적으로 좀 빠르게 연결되다 보면 T 사운드가 잘 들리지 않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best way보단 best way 사운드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The best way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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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est way to go.
그래서 what's the best way to pick a location 할 때도 pick a location 하셔도 괜찮고요. K 사운드랑 어랑 연결되면은 pick a location 사운드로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You pick a place, I'll meet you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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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pick a place, I'll meet you there.
여기서 얘기합시다. Location에서 K에다 강세를 찍어주시는 거예요. Location.
Location, location.
자, 그 다음에 what is your target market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일단은 무엇이냐 라고 얘기를 할 때 이것이 뭐예요? 라고 할 땐 what is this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what is her target marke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엇이 그녀의 target market이냐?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target 맞습니다. 뭔가를 대상으로 잡는 거죠. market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선별하고자 하는, 타겟하고자 하는 시장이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제가 이번 주에 EBS 촬영할 때 이 부분을 했었었는데 what is this for? 해가지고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어 주시고 나서 for 해주시면은 이 for가 뭐냐면 용도, 이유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looking for 이런 거랑 다른 거예요. 이 look for는 아예 정말로 무언가를 찾다 라는 정말 연결되어 있는 단어지만 정말 이거 같은 경우에는 what is this? 이게 뭐니? 어떠한 용도에서 라는 얘기로 what is this for? 하면은 이거 대체 뭐 때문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보실 수 있는 거라서 예를 들어서 what is this button for? 하면은 이 버튼 대체 뭐 때문에 있는 거야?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거니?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보실 수가 있어요.
Hey, what's this button for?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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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at's this button for? Music.
Who is it for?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대체 누구 주려고 혹은 이게 누구를 위해서 있는 거니? 라는 그런 의미가 되세요.
Then who's that for?
That's for me. It's my afternoon milk.
Then who's that for?
That's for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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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s that for?
Oh, this is a gift for a man Nate here.
What?
Yeah.
Daryl, you shouldn't have. Can I open it?
No. Maybe just later.
Ah, I can't wait. I'm sorry. I'm too excited.
그러면 여러분들 이 it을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ho are you selling for? 하면 이게 무슨 얘기냐? 당신은 누구를 위해서 이거를 팔고 있는 중입니까? 라는 얘기가 되면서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것이 되겠죠. 그녀의 target market이 누구냐? 라는 얘기는 당신이 누구를 위해서 그걸 팔고 있는 중이냐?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도 되겠지만 생각보다 이러한 형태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거는 안 하셔도 괜찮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렇게 들으셨을 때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절대 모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알아는 들으셔야 됩니다. What is your target market? 하면은 그 target market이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target market보단 target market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대체적으로 앞에 강세가 찍힐 거고요. 그 다음에 자음 다음에 et로 끝나는 친구들은요. 약간 at보단 약간 it 혹은 약간 it 사운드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target보다 약간 target 사운드 만들어지는 거고요.
Target, target.
그 다음 market보다 약간 market 사운드 만들어지는 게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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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자, 그러면은 what is her target market? 혹은 여기 S 사운드랑 her랑 자연스럽게 한번 연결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is her, is her 하는 게 더 불편하고요. Is her, is her, is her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게 더 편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what is her, what is her, what is her 사운드가 훨씬 더 편하게 들리실 거예요.
What is her name? What is her name? What is her name? What is her name? What is her name?
그래서 what is her target market 했더니 are they에서 they가 갑자기 나왔는데 이 they는 뭐예요? Target market 이 대상을 바로 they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customers를 얘기를 했던 거예요. Our customers는 residents니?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residents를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느냐? Resident는 뭐냐면은요, 사람이에요. 어디에 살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결국은 거주민이 되는 거고요. CE로 끝날 때도 있습니다. Residence 아마 이런 데서 많이 들어보셨을걸요. Residence Hotel 하면 어떻게 되죠? 거기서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호텔이죠.
그래서 residence는 뭐냐면은 바로 장소, 집을 많이 얘기를 할 때 residence라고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resident라는 뜻, 그래서 거주민이라는 뜻으로 입주민이라는 뜻이 있죠. 그럴 때 tenant를 많이 보실 거예요. 이거 tenant는 대체적으로 아파트 이런 데 사는 그런 입주민들을 얘기를 할 때 tenant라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sident, tenant 하면은 입주민, residence라고 얘기를 하면은 뭐다? 집을 의미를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resident보단 resident 사운드로 만들어서 residence라고 얘기를 하시면 좋아요.
Residents. Residents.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가 살짝 굴려지면서 resident 사운드로 residence, residence 사운드로 들으실 수도 있을지 몰라요. 자, 그래서 residence하고 쉬어주시고 of the area 혹은 여기 S 사운드랑 of랑 연결이 되면서 residence of, residence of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Residents of. Residents of.
자, 이 area, 이 장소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this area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거기가 어떤 장소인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왜요? 지금 location을 장소를 잡으려고 하는 건데 this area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 area의 거주민들이 customer이니 아니면은 그 지역의 회사의 직원들이니 혹은 tourist들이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정확하게 명시를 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 아닙니다. 자, area, 우리 장소, 우리 약간 지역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 이 area라고 할 때 지금 제가 area라고 하지 않아요. 제가 아삼총사 꼭 기억하시라고 얘기했던 거 세 가지 한 번 더 정리하고 갈게요. area가 아니고 뭐라 그랬죠? area라고 말씀드렸고요.
I love this area. I love this area. I love this area. I love this area. I love this area.
자, 우리 언론 매체 미디어보단 미디어.
Social media, social media, social media, social media, social media.
자, 그 다음에 얘는 D의 강세꽝 하고 찍어주시면서 idea라고 말씀드렸습니다.
I had no idea. I had no idea. I had no idea. I had no idea. I had no idea.
특히 여기서 많이 혼동하세요. 그래서 are customers residents of the area 혹은 여기를 그냥 they로 얘기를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are they residents of the area 혹은 employees 해가지고 이렇게 E, E로 끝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을이에요. 그리고 ER이나 OR로 끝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갑이라 그랬어요. 자, 약간 억지스럽지만 여기 ER 한번 잘 보세요. 이 R을 기역이라고 한번 쳐보는 거예요. 왜냐면 뒤집으면 이게 기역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기역은 갑이에요. 그리고 이 동그라미는 을로 가시면 돼요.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이 employee는 누구였어요? 을이에요, 을. 우리들 같은 직장인들을 바로 employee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장님들이 이제 돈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갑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employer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employ에다가 강세를 찍어주시면 되는데 employee 같은 경우엔 뒤에 강세를 찍어줄 때도 있어요. 그래서 거의 employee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다 강세를 찍으시거나 아니면 뒤에 강세를 찍으시거나 employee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거나 전혀 doesn't matter, 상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trainee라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trainee는 뭐겠어요? 교육을 받는 사람이고요. trainer가 바로 교육을 시키는 사람이에요. 동그라미로 끝난 친구들이 이제 뭐예요? 면접을 보러 이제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취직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제 구직자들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interviewer 같은 경우에는 누가 되겠어요? 이제 자네 몇 살인가? 자네 여자친구 있나? 뭐 자네 이 회사 들어가면 열심히 일할 건가? 라는 면접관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갑의 위치에 있는 거잖아요. 그거 한 번만 기억을 해주시면은요, 금방금방 단어의 뜻은 몰라도 아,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내용이구나, 대체적으로 relationship은 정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employees 하고 쉬어주시고요. Of local companies 혹은 여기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employees of local companies 하셔도 되겠습니다.
Employees of. Employees of.
아, 여기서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이 local 같은 경우에는요, 형용사로 쓰일 때는 지역의, 지방에라는 뜻인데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현지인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이 local이라는 게 사람으로, 현지인으로 활용이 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are they locals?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Are they locals of the area? 해서 그 지역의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할 거냐라고 그렇게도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employees of local companies 할 때 company보단 comp 사운드를 이미 살짝 빼서 companies로 가시면 되고요. 쉬어주시고 or tourists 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A 그리고 B 그리고 C라고 할 땐 이 형태로 가시라 그랬습니다. A and B and C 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어요. A, B and C 요 형태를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대체적으로 마지막 열거에서 and이라는 힌트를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혹은이라고 얘기를 할 때도 이 자리에만 or 써주시면 되세요. 근데 대체적으로 spoken English에서는 여기에다가도 뭐 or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이럴 땐 굉장히 강조할 때나 그러는 거고 대체적으로는 A, B or C 요 형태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니까 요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 companies 하고 나서 쉬어주시고 or tourists 혹은 companies or companies or 하면서 or 사운드로도 살짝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Companies or.
Companies or.
자, 그 다음에 tourist가 되는 거. 그래서 그쪽에 있는 거주민이냐 아니면 직장인들이냐 아니면은 tourist들이니 그랬더니 oh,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consider 해가지고 there are 있네요. 두 개 이상이. 근데 a lot of 많은이라고 얘기를 할 때 a lot of things니까 많은 것들이 있네요 하고 나서 문장이 끝나도 됩니다. Oh, there are a lot of things. 근데 정확하게 지금 표현이 안 됐잖아요. 뭐를 할? To consider. 아, 그 target이라는 게 고려해야 될 많은 것들이 있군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자, 근데 there are, there are 사운드가 연결이 되면은요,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 사운드가 날 수도 있겠지만 빠르게 연결하면은요, 거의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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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사운드에서 끝날 수 있어요.
Oh, there are two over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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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re are two over there.
자, 제가 we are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된다 그랬죠? 한 사운드로 그냥 were 사운드에서 끝난다 그랬었어요.
We're running out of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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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running out of time.
자, 그러면은 where are 사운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거의 where 사운드에서 끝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자, 그럼 원래는 they are까지 가야 되는 게 맞지만 이 they are 같은 경우에도 거의 there 사운드로 끝난다 그랬어요.
They're good. They're good. They're good. They're good. They're good.
그래서 이 there 사운드랑 거의 there 사운드랑 비슷하게 소리가 나요. 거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consider 듣는 순간 아, 그것들이 있다 혹은 그것들이 다 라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문법적으로 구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있다랑 혹은 그것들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래서 oh, there are a lot of 할 때 지금 제가 어떻게 했죠? There are a lot of, there are a lot of, there are a lot of 사운드로 빠르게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But there are a lot of varmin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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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there are a lot of varmints.
그래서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consider 할 때 SI에다 강세를 찍어주시고요. consider가 아니고 consi 사운드로 바람이 이 사이에서 쓱 하면서 강하게 나오셔야 되고요.
Consider, consider.
Consider 우리 고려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대체적으로 ing 형태나 혹은 무엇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무엇을 고려하다 혹은 동작을 하는 거를 고려하실 때는 ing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consider. 예를 들어서 target을 찾는 것을, 대상을 찾는 것을 이라고 할 때는 finding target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됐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target market을 찾으려면 엄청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구나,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던 부분이에요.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그냥 target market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target market을 고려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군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of course 물론이지. Is she hoping? Is she보다 어떻게 돼요?
Ish 사운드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hoping 하면은 현실 가능한 부분에서 조금 희망을 하실 때 hope를 써주시면 되는 거. 그래서 is she hoping, 근데 어떠한 대상일 때 for 써주시면 되죠. 자, for 같은 경우에 오늘 좀 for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대상을 얘기를 해주실 때 for. 두 번째는 뭐예요? 위해서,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뭐. 그다음 세 번째 뜻은 뭐라 그랬죠? 기간 동안을 의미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한다. 세 가지 뜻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는 정말로 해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가 바라고 있니? 기대를 하고 있니? 어떤 것에 대해서 a lot of foot traffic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니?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foot traffic, traffic은 대체적으로 뭐죠? 교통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foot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pedestrian이 뭐냐면은 도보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pedestrian traffic이라고 얘기를 해도 이게 바로 도보교통이란 얘기로 이게 바로 사람 인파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우리 강남역이 굉장히 인파로 굉장히 붐비잖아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pedestrian traffic 아니면은 foot traffic, 이게 조금 더 쉽죠. foot traffic이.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많은 것들을 바로 foot traffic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녀가 바라고 있니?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그러한 곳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is she hoping for a lot of foot traffic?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Traffic 같은 경우에는요, s를 붙이지 않아요. 아시겠죠? 단수랑 복수랑 다 traffic입니다. 그러니까 a lot of traffic이 되는 거예요. A lot of traffics가 아니고. 자, 그랬더니 I don't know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요 친구 I 사운드는 I 혹은 아 사운드, 그 다음에 don't 사운드가 만들어지면 되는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 굴려질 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론 사운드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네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라는 거를 느낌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I don't 혹은 I don't 사운드 혹은 I don't 혹은 I don't 사운드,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I don't know, 나 모르겠어요. I need to ask her. 내가 좀 그녀에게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 물어봐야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need to 대신에 have to로 가셔도 되고요. Ask 잠깐 얘기할게요. Ask는 여러분들 첫 번째로 떠올리셔야 되는 거는요, 요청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어보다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Can I ask a question? 하면 제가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실 때 이렇게 ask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때는 요청하는 게 아니고 물어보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가 당신에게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고 할 때는 Can I ask you a questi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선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ask 하고 나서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무엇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첫 번째는 당연히 물어보다. 근데 두 번째는 요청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Can I ask you a favor? 하면은 favor 같은 경우에 호의예요. 그래서 제가 당신에게 호의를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기보다는 요청해도 될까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Can I ask you a favor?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ask가 지금 요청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Can I ask you to 동사? 라고 하는 순간 이건 뭐냐면요. 내가 당신에게 to 동사 좀 해달라고 요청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ask you 무엇 하면은 여러분들 첫 번째는 요청하다, 두 번째는 물어보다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요. 요거 한 번 다 all the way 읽어보고 이번 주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시작. My aunt is looking for a good location to open a restaurant. What's the best way to pick a location? What is her target market? Are they residents of the area, employees of local companies, or tourists? Oh, there are a lot of things to consider. Of course, is she hoping for a lot of foot traffic? I don't know. I need to ask her. 아, 이것도 얘기 안 했네. Ask her 보다 좀 빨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Ask her, ask her, ask her 사운드로 약간 girl 사운드로 연결이 돼요.
I didn't ask her out. I should ask her out. I didn't ask her out. I should ask her out. I didn't ask her out. I should ask her out. I didn't ask her out. I should ask her out. I didn't ask her out. I should ask her out.
아까 전에 what is her 했던 것처럼 S 사운드랑 약간 연결이 됐던 것처럼 K 사운드랑 ER이랑 연결되면서 ask her, ask her 사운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foot traffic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려면은요. 예를 들어서 바쁜 장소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뭐 busy location, busy plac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되세요. 명동이 대체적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오신 곳이잖아요. 그런 장소를 바로 touristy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touristy place라고 하면은 관광객들이 많은 장소, a touristy location 이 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hot이나 혹은 hip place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는 hot은 잘 나가는, hip도 잘 나가는 이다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는데 hip은 좀 약간 젊은 애들의 느낌 있죠. 그래서 요즘 막 뜨고 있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hip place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see you guys 우리 next week에 뵙도록 할게요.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